기타소득 수입식 있죠? 자, 기타소득 수입식은 원칙 현금주의예요. 그래서 거기 일반적인 기타소득 옆에다가 써놔요. 현금주의다. 현금주의인데 거기 보시면 양가로 2번에 뭐가 있냐면 인정 기타소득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정배당, 인정상여, 인정기타소득 이렇게 세 가지를 지금 배우고 있는 거고요. 인정배당이나 인정기타소득은 결산확정일로 가는 거예요. 재무제표를 주주총회에서 승인한 결산확정일. 그런데 인정상여는 뭐였어요? 근로 제공일이었었죠. 그래서 그거를 잘 비교하시라. 자, 그 다음에 3번이 재밌는 건데 어떤 자산을 양도하잖아요. 항상 똑같아. 어떤 자산을 양도해. 그게 재고가 아닌 거야, 기본적으로. 그런 자산을 양도하면 구찌가 커. 그럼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런 식으로 받거든요. 원칙은 잔금 청산일을 원칙으로 해요. 근데 잔금 청산하기 전에 만약 등기 쳐줘, 등기. 그러면 사실상 소유권이 이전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상표권 같은 경우는 등기가 아니라 등록 쳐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등기나 등록을 쳐주게 하거나 아니면 실제 사용 수익을 하게 해줘. 그러면 사실상 소유권이 이전됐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셋 중 가장 빠른 날로 하는 거야, 결국은. 그래서 원칙은 대금을 청산한 날인데 사용 수익 뭐 요런 날들 빠른 날이다. 자, 4번은 이미 배웠었죠. 그래서 계약금이 위약금 또는 배상금으로 대체된다는 얘기는 위약이 확정되는 순간 돈을 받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연금 계좌에서 빼는 거 연금에 수령하는 건 실제로 수령한 날로 가는 거예요. 현금주의. 자, 6번의 과세 최저한 있죠. 기타 소득에만 있는 아주 특별한 규정인데요. 뭐냐면 그 액수가 소액이다 라고 하면 아예 원천징수도 하지 않고 끝내겠다는 거야. 아예 원천징수 하지 않고 끝내겠다는 거야. 합산도 안 하고요. 아예 과세하지 않는다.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소득세 과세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죠. 그럼 처음부터 비과세로 해주면 될 텐데 우리 법은 비과세로 한다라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그 금액을 제한하기가 조금 어려워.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금액 제한하기가 피곤해서 그런지 여기 과세 최저한족이라는 조문을 만들어서 따로 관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가 일반적인 기타 소득 금액. 경품 당첨돼도 상금을 받은 거니까 기타 소득 과세해야 되는데 볼펜 한 자루 주면서 원천징수하기 그렇잖아. 그래서 거기 보시는 것처럼 건별로, 건 by 건이에요. 건별로 5만원 이하다라고 하면 과세 최저한으로 아예 원천징수도 안 하게 돼 있어.
근데 이제 재밌는 게 거기 가로 안에 있는 말이 뭐냐. 1번에서 연금 계좌에서 연금 외 수령한 기타 소득이라고 돼 있죠. 얘는 연금 건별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 얘가 올해 받을 돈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 넘어요. 근데 이렇게 하겠지. 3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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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원 매일 받겠지. 그러면 그 과세 최저한으로 걸려서 뭐 할 수 있어? 과세 안 될 수가 있잖아. 그래서 매일 받고 뭐 일수 찍듯이 매일 받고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내용이고, 두 번째를 암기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냥 암기할 필요 없어요. 이거 시험 문제 교수님 이런 거 안 내. 그냥 승마 투표권 있어요. 투표권. 근데 경마하는 사람들만 열심히 알면 돼. 자, 배팅할 때. 그래서 일단 배팅 금액이 10만원 이하여야 돼요. 근데 법률상 원래 배팅 금액이 10만원 이하야. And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돼야 돼. 그래서 터진 게 얼마야 돼? 10만원 이하이거나 또는 100배 이하이면서 200만원 이하. 우리가 뭐 이런 것까지 외워야 돼. 그런 거 다 뭐 보시면 되고요. 슬롯머신도 건별로 200만원 이하면 과세 최저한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